말씀에 있죠. 어, 이 말씀을 어, 믿는 믿음을 가지고 우리의 삶을 살아갈 때 우리의 삶에 있어서의 믿음은 어디 있어야 되느냐? 어, 말씀의 성취에 있어야 됩니다. 말씀을 안 믿는 사람 없어요. 그런데 우리의 삶의 믿음은요, 어디 있어야 되냐? 말씀의 성취에 있어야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현장에서 삶을 살아갈 때 이런 상태들을 봐요. 흑암, 공허, 혼돈. 그래서 굉장히 피폐해져 있고 힘들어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 우리가 이번 주 강단을 통하여 이런 현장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영지주의에 빠져서 갈등하는 것을 많이 보죠. 이게 세계관이 되다 보니까 이걸로 모든 걸 이해하는 거예요. 이 만물과 육신은 더럽고 영은 새롭다. 그러니 쾌락주의로 살아가는 사람들 많고 또는 금욕주의로 살아가는 극단적인 삶을 사는 사람들이 많은 거예요. 여러분은 오직 복음의 삶을 회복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원합니다. 초대교회 전승에 의하면 이 영지주의의 시작점을 뭘로 보냐면 사도행전 팔 장 사마리아 땅에 빌립 집사님의 역사를 통하여 많은 사람들이 믿고 돌아오죠. 이걸 예수를 예루살렘에 있는 베드로가 듣게 돼서 그들에게 성령의 세례를 베풀려고 사마리아로 넘어옵니다. 그 사마리아 현장에서 그들에게 세례를 베푸는 걸 이 마술사 시몬이 보고 내, 내가 그걸 돈 주고 살게 라고 얘기해요. 그때 네가 하나님의 것을, 영적인 것을 돈으로 주고 살려고 하냐? 너는 돈과 함께 망할 것이다. 이 부패한 자야. 그러죠. 무엇이 부패냐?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진리에 대해서 어, 자기 식대로 이해하는 거예요. 어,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은요, 어떤 것을 가지고 모든 것을 이해해야 되냐? 하나님은 처음부터 우리에게 그리스도를 준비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이 모든 것을 그리스도로 보고 그리스도로 어, 이해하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죠. 그래서 내 머리로 내 수준으로 이해 안 될지라도 여러분의 모든 시선과 생각과 집중을 그리스도께 맞출 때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어, 이 우리가 아까 예배 시작 전에 사도신경에 대해서 했잖아요. 이 사도신경은 말 그대로 속사도 시대에 너무 이런 영지주의와 이런 문화들이, 흑암의 문화들로 인해서 사람들이 많이 흔들리니까 사도들이 모여서 만든 신조어입니다. 사도신경. 그래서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그 성경에 없어요. 그죠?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감동으로 말씀을 성취하고 계시죠. 그래서 강단의 말씀이 똑같다라고 느끼는 건 뭘 못 본 겁니까? 현장을 못 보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됩니다. 그 성취되는 말씀 속에서 여러분들이 집중하고 가면 그 다음에 하나님이 주실 말씀을 여러분 삶 속에서 깨닫게 하셔요. 그리고 나서 주일날 오면 강단을 통하여 확인케 하십니다. 그게 성령인도 받는 사람이죠. 우리 성도님들이 반드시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감동을 누리는 말씀이 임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성삼위 하나님이라는 단어도 성경에 없습니다. 많은 신학자들이 성경을 보고 나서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께서 나오신데 이분은 하나시다. 그걸 보고 성삼위라는 신조어를 만들어낸 겁니다. 신조어가 아니라 성경을 토대로 우리에게 하나님이 감동으로 주신 언약이었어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요, 강단 말씀에서 나오는 건 하나님의 감동으로 여러분들이 깨달아질 수 있도록 기도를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절대 놓치지 말아야 될 게 뭐냐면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모든 걸 통하여 여러분들은 무엇이 확인이 되고 무엇이 누려져야 되냐? 하나님과의 관계예요. 이게 안 누려지다 보니까 자기 안에 있는 것들을 가지고 모든 걸 봅니다. 불신앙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동기가 생기고, 그러다 보니까 인본주의 쓰고, 그러다 보니까 엉망진창의 인생, 황폐한 인생, 사단에게 놀이터가 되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은요, 반드시 말씀이 성취된다라는 것을 삶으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냥 믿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의 삶의 믿음은 어디 있어야 되냐? 말씀이 아닙니다. 말씀의 성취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걸 모르니까 자꾸 헷갈리는 거예요. 말씀 없는 신앙으로 가버리는 거예요. 글자만 아는, 문자만 아는 신앙생활로 가는 거예요. 주일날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교회 청년들이요, 너무 정말로 정확한 응답을 받고 있어요. 언약 붙잡고 나에게 언약을 기억시키면서 이 현장에서 최선을 다하고 저 현장에서 최선을 다하는데 결국 그 모든 것이 합력하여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였구나를 깨닫고 있는 거예요. 그 렘넌트들이 일어나고 있고 그 청년들이 일어나서 아이들을 가리킵니다. 우리 교회 렘넌트들은요, 하나님께서 시대 살릴 주역으로 쓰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이 절대로 실수하지 말아야 될 게 있습니다. 삶 속에서 보이고 들리는 것을 가지고 낙심하는 게 실수예요. 좌절하는 게 실수예요. 정말 절망하는 게 실수입니다. 그리스도로 기쁨이 충만하셔서 어떤 것에도 부족함이나 영향받지 말고 담대히 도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아이들한테, 청년들한테, 이제 알아듣는 애들한테는 막 뭐라 해요. 너 말씀 아니잖아. 말씀 성취를 안 믿고 있잖아. 말씀 성취 속에 들어가. 우리 애들이 너무나 감사한 게 막 뭐라 하는데 네 해요. 저희 딸들도 이제는 제가 막 뭐라 하면은 기가 죽는 게 아니라 대들어요. <laughs> 대든다니까요, 저한테 막. 근데 우리 청년들은요, 대들질 않아요. 맞아요, 목사님. 제가 말씀이 없어요. 저는요, 제일 편한 게 성, 청년들이에요, 지금. 어려서가 아닙니다. 영적인 게 통하는 거예요. 음, 우리의 삶의 믿음이 어디 있어야 됩니까? 말씀이 아니라 말씀 성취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돼요. 이 언약을 여러분들이 붙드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의 언약이 있어요. 말씀은 반드시 성취된다는 거죠. 이사야 오십오 장 십 절에서 십일 절에 비와 눈이 하늘에서 내려서 돌아가지 않고 땅을 적셔서 싹이 나게 하고 열매가 나게 하고 농사하는 자에게는 씨를 주고, 그렇죠? 우리 성도님들 기억하세요. 하나님이 뭐라 하셨냐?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헛되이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뜻을 이루며 나의 보낸 일에 형통하리라. 여호수아서 이십일 장 사십오 절에도 말씀 성취에 대한 언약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씀하신 선한 말씀이 하나도 남음이 없이 다 응하였더라. 아멘. 또 기억하셔야 됩니다. 예레미야 일 장 십이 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내가 잘 보았도다. 이는 내가 내 말을 지켜 그대로 이루려 함이라 하시느니라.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셔요. 마태복음 오 장 십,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삼 절에 보면 진실 십팔 절에 보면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말, 율법의 일 점 일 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오늘 본문의 말씀도 뭐라고 합니까?
우리가 읽었던 말씀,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나니 그런즉 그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말씀은 반드시 성취됩니다. 우리의 삶의 믿음은 말씀이 아니라 말씀 성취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증인들이 있죠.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받은 증인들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이요. 분명히 하나님께서 성취의 말씀을 주셨어요. 너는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하면서 내가 너로 말미암아 복을 준다고 얘기하시죠. 모든 민족이 복을 받게 마신다는 거였어요. 내 씨로 말미암아 열방이 축복을 얻는다고 했습니다. 이 말씀이 성취되었죠. 마태복음 일 장 일 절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갈라디아서 삼 장 십육 절에도 누구를 가리켜서 아브라함의 후손 누구를 가리켰냐? 많은 이가 아니다. 오직 그리스도를 가리켜서 아브라함의 후손이라고 한다고 얘기했어요. 아브라함에게 주신 언약이 그리스도 예수께서 오심으로 성취되었습니다. 어, 노아도 성취받았죠? 노아에게 네피림 시대의 현장에 하나님께서 노아 가족에게만 말씀을 주십니다. 이 죄악된 세상을 내가 물로써 심판할 것이다. 내가 너를 위하여 방주를, 너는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되. 그죠? 그 방주를 만드는 날, 노아 가족이 다 들어간 날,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칠 장에 보니까 그 시대를 물로써 심판하십니다. 모세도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모세. 출애굽기 삼 장 일 절에서 십팔 절, 특히 팔 절에 보면요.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끄집어내시겠다고 약속하시죠. 말씀, 약속하신 말씀대로 그들을 끄집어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합니다. 여호수아서 일 장에 성취되어지죠. 요셉도요. 창세기 삼십칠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에 보니까 곡식단이 일어나서 어, 형들의 곡식단이 일어나서 자기의 곡식단을 둘러싸고 절을 합니다. 해와 달과 별이 일어나서 절을 해요. 창세기 사십이 장, 사십오 장, 오십 장 말씀의 성취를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나도요, 처음에는 근심해요. 인생이 말씀이 없고 말씀의 성취가 없으니까 너무 고단해요. 한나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습니다. 아, 이 시대에 아들이 필요한 게 아니라 나실인이 필요하구나. 그 언약을 깨달은 자에게 하나님께서는요, 아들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 아들을 하나님께서는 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팔 절에 보니까 사무엘을 통하여 주시고, 사무엘뿐만 아니라 자녀들을 더하여 주시죠. 다윗도요, 말씀의 성취를 받습니다. 사무엘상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에 하나님께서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겠다고 약속하시죠. 왕으로 세워지는 과정 속에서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다윗은 왕으로 세워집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사무엘하 칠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에 보니까 어, 다윗의 왕권이, 그 왕권이 영원할 거라고 얘기해요. 다윗의 후손에게. 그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분이 바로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다윗의 후손으로 오셔서 영원한 왕위를 보여주시죠. 우리는 어, 말씀이 성취된다라는 것을 잘 안 기억해요. 그걸 기억하고 모든 것을 봐야 됩니다. 이걸 바울도 깨닫고 얘기하죠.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에 보면 다윗의 후손, 다윗의 왕권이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원하다. 오늘 밤에 오신 우리 성도님들, 오늘 밤에 말씀 듣는 분들은요, 모든 삶의 믿음이 말씀이 아닌 말씀 성취의 믿음을 가지고 계시고 그걸 가지고 모든 걸 여러분들은 이해하셔야 됩니다. 예레미야에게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멸망할 것과 회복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이 시대에 이어서 이사야 시대 때도 얘기하시죠. 올해 우리 원단 말씀의 본문이기도 합니다. 고레스 왕이 세워졌을 때 이스라엘은 돌아오게 되어지죠. 하나님께서는 이사야를 통하여 메시아가 올 것을 약속하셨어요. 그 메시아가 와서 무슨 일을 할 건지 말씀하셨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얻었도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모든 이 말씀을 성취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은 어디 있어야 되냐? 말씀 성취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기드온을 통해서도요, 말씀의 성취를 얘기해 주시죠. 내가 너를 통해서 어, 이걸 회복시킬 거다.
기드온이 사사기 칠 장에 보니까 삼백 용사를 데리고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를 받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제자들에게도 약속의 말씀이 성취가 되었죠. 감람산에서 약속하신 성령이 마가 다락방에서 성취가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많은 증인들이 있어요. 더 많아요. 더 얘기할 필요도 없어요. 여러분들은 말씀을 믿는 게 아니라 말씀 성취를 믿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 뭘까요? 우리에게 주신 말씀. 예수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가 붙잡아야 될 말씀이 뭡니까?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육 절에서 이십 절, 하늘과 땅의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삼칠 오천 종족을 우리에게 약속하셨습니다. 반드시 지금 모든 일들은 이삼칠 오천 종족으로 가는 말씀 성취의 여정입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에서 이십 절, 믿는 자들에게는 예수님께서 보좌에서 역사하시겠다고요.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여러분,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 믿고 현장 가면 흑암이 무너집니다. 개인의 흑암, 교회의 흑암, 가정의 흑암 다 무너지게 되어 있어요. 내 이름으로 귀신 쫓아내고 새 방언을 말하고, 전도 때문에 하나님이여 방언도 주시는 겁니다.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시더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고 병든 자에게 손을 얹어 나으리라. 약속하셨어요. 치유를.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내가 뭔가 성공하는 게 아니에요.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부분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하신 대로 사도행전의 길을 가고 있죠. 이 사도행전은 모든 주석가들이 별명을 붙였습니다. 성령행전으로. 모든 주석가들이 얘기합니다. 사도행전은 끝나지 않았다. 지금도 사도행전, 성령의 행전은 우리들을 통하여 이루어지고 있다. 성령의 역사는 지금도 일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 언약을 담을 세 가지 뜰, 지금 메시지가 계속 나오고 있죠. 이 세 가지 뜰을 갖추고 금토일 시대를 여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후대들로 하여금, 결론입니다. 어떻게 후대들이 세워져야 됩니까? 절대 망대로 세워지도록. 지금 사단, 세상에 임금된 자, 세상에 신된 자, 강한 자가 있어요. 결박하지 않고서는 그 세간을 늑탈할 수 없다고 마태복음에 말씀하고 계시죠. 무너뜨리는 겁니다, 우리는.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모든 후대들로 하여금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얻는 서밋 타임을 갖게 만들고 서밋 자세를 갖추게 만드는 거예요. 아침에 눈 뜨자마자, 낮 동안에, 밤에 이 세 번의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여정을 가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서밋 자세는 모든 것을 그리스도로 보고 모든 것을 말씀의 성취로 보는 게 서밋 자세입니다. 여러분들은 서밋들이에요. 자세를 확실히 하시길 바랍니다. 일로 가고 절로 가고 앞뒤로 흔들리지 마시고 자세를 확실히 하세요. 그렇게 되면 서밋 그릇이 만들어져요. 이십사가 서밋 그릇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준비하신 것을 담게 되어집니다. 오늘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의 삶의 믿음이 말씀의 성취에 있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밤에도 우리 성도들에게 정확한 언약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 인생의 하나님 믿음은 말씀의 성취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무엇을 보든지 듣든지 어떤 상황이 오든지 하나님 앞에서 말씀의 성취를 누리고 말씀의 성취를 남기며 말씀의 성취를 따라오는 제자들을 세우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